LG전자 구미 사업장의 일부 생산 라인이 떠난다는 소식에 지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지자체와 정치권을 향한 책임론도 나왔는데 기업의 경영상 결정을 단순 설득으로 바꿀 수 없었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신성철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 일 LG전자는 구미 사업장의 티비와 사이니지 생산라인 두 개를 인도네시아로 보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다시 대기업 생산라인이 떠난다는 소식에 일각에선 책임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구미경실련은 이전 발표 당시 성명을 내고 지난 연말부터 소문이 돌았는데도 지자체와 지역 정치권이 발빠르게 대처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을 계기로 이전을 계획하는 대기업에게 지역사회 반대라는 부담이 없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어, 뒷북치는 모습보다는 어, 엘지가 구미에 대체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촉구하는 이런 여론이 구미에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화살이 향한 당사자들의 반응은 어떨까? 미래한국당 백승주 의원과 장석춘 의원 측은 엘지 임원들을 직접 만나는 등 이전을 막기 위해 노력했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사실상 임기가 끝난 상황에서 더 이상 책임을 묻는 여론에 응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미래통합당 구자근 김영식 국회의원 당선자들은 시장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이뤄진 이탈로 바라봤습니다. 대신 임기가 시작하면 기업들을 유인할 제도적 기반을 만들기 위해 국회 안팎에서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구미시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계가 있었다는 입장입니다. 수차례 LG전자 관계자를 만나 논의했지만 노조 합의까지 거쳐 내린 경영상 결정을 지자체에서 되돌릴 순 없었던 겁니다.
경영 효율화 차원에서 이제 생산 부분에 대한 검토, 그런 부분은 뭐 예전부터 통상적으로 있어 왔던 일이고, 또 LG전자가 지속적으로 구미에 투자하고 또 구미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예, 노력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이 가운데 구미경실련은 이십사 일 청와대 앞에서 대체할 만한 투자가 이뤄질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책 등을 요청하는 기자회견을 시민들과 함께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